하나님의 말씀 로마서 16장 25절에서 27절입니다. 25절 제가 먼저 읽습니다. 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함은 영세 전부터 감추었다가
이제는 나타내신 바 되었으며 영원하신 하나님의 명을 따라 선지자들의 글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믿어 순종하게 하시려고 알게 하신 바 그 신비의 계시를 따라 것이니 이 복음으로 너희를 능히 견고하게 하시니.
같이 읽습니다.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이 세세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이제 로마서 16장 27절까지 다 읽었습니다. 내일은 로마서 전체를 간단하게 다시 정리해 보면서 로마서 모든 강의를 마치고자 합니다. <clears throat> 제가 대충 세어봤더니 약 설교가 한 150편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6월달부터인가 시작을 했어요. 참 오랜 기간을 우리 로마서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근데 이 바울이 이제 로마서의 마지막을 마무리하면서 이 복음은 영세전에 감추었지만 지금 드러난 것이고 여기에는 우리를 구원하게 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신비의 계시를 따라 이렇게 드러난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이 복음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가? 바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죄인인 우리를 구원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죄송합니다. 죄인인 우리를 구원하셨다. 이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구원하셨다. 이것은 원래는 감추어졌던 것인데 지금은 드러난 신비이다. 또 그렇게 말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는 것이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이면서 그것은 감추어졌던 것이고 또한 그것은 신비로운 것이다. 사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것, 이 계획이 신비로운 것이다.
여러분, 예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것 어떻게 구원하십니까? 세상 사람들은 보통 일반적인 영웅이 나오면 이 영웅의 위대한 힘과 그 능력으로 사람들을 구원하는 그런 영웅들을 많이 생각합니다. 하지만 예수께서는 그런 영웅과는 상당히 거리가 먼 인물입니다. 그런 방식으로 구원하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자신을 희생하고 자신의 생명을 들여서 그래서 우리 사람들을 구원하는 것, 자기의 목숨을 대신해서 죄인인 우리 사람들을 구원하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이고 이것이 복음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이 구원의 계획, 이 구원의 복음은 사실 비밀이나 신비 이렇게 말할 것이 없이 우리에게 이미 다 알려져 있는 사실입니다. 그럼에도 이것이 비밀이 되어지고 이것이 신비가 되어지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이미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다 그것을 가르쳤지만은 그것을 이해하는 또 그것을 받아들이는 우리 사람들은 도무지 이해가 안 되는 일인 것입니다. 여러분, 왜 그렇게 어려운 방식으로 구원해야 합니까? 그냥 하나님께서 죄인인 사람들에게 자, 나한테 구원받을 사람들 와라. 안 오면 그냥 막 딱 휩쓸어가지고 그냥 지옥에 다 던져 넣어버리고, 오는 사람들 다 어떻게 뇌를 만지시든지 어떻게 해가지고 사람이 새 사람 되도록 다 변화시키고, 그렇게 해서 자, 이제부터 나쁜 짓 하는 것들은 다 지옥 바로바로 보내고, 그리고 나를 따르는 자들은 지금 영광의 그 자리에 있을 것이다. 거기에다가 막 마귀 잡아놓고 그냥 막 지옥에 떨어뜨려 버리고 그렇게 해버리면 아주 쉽게 간단하게 우리를 구원하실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렇게 간단하고 쉬운 방법으로 우리를 구원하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영광의 보좌를 버리고 인간이 되어 우리에게 오시고 인간들과 충분히 사시면서 인간의 모든 것을 다 몸소 체험하시며 인간을 이해하시고 그리고 그 인간을 사랑하셔서 인간을 위해 십자가의 길을 갑니다. 꼭 죽으셔야 한다면 편하게 죽는 방법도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런데 왜 꼭 그렇게 세상에서 가장 고통스러운 그 십자가를 지고 십자가에서 죽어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고 대속제물이 되려 하시는가?
그렇게 대속제물이 되어 죽으셔서 그 죽음으로 우리를 구원하셨다. 그리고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새 생명, 부활의 생명을 주시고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셨다. 또 그 하나님의 자녀로 되게 하시는 것도 여러분 어떻게 합니까? 그것을 은혜를 먼저 입은 사람들이 열심히 전도해서 그렇게 그 구원하는 사람들을 찾아내십니다. 여러분 얼마나 많은 시간들이 걸립니까? 한 사람이 또 한 사람 데려오고 또 데려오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점점 퍼져가는 거예요. 2000년이 지난 지금도 다 전파되지 못하고 있지 않습니까? 가장 쉬운 방법, 그냥 하나님께서 다 공중 위에 서셔가지고 그 높은 위엄으로 사람들에게 봐라, 내가 구세주다, 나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을 것이다, 그렇게 하셔서 하나님의 그 신적인 능력을 모든 사람들에게 다 보여주시고 좀 그렇게 하시면 사람들이 빨리빨리 믿을 거 아닙니까? 근데 그렇게 하지 아니하고 믿는 자들, 예수님께서 3년 동안 동고동락하면서 훈련시킨 그 제자들, 그 중에 또 하나는 배반자가 있고, 그런 속에서 하나씩 하나씩 온 세상에 나아가 우리를 구원하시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것을 보면 우리가 갖고 있는 일반적인 생각으로는 이해가 가지 않는 것입니다. 굳이 왜 이리 하셔야 하는가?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어렵지만은 정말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위해서 기꺼이 그리하셨고, 사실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과 그 죽음은 하나님의 사랑인 것입니다. 우리가 구원받는 것은 단지 뭔가 아주 특별하게 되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그 정말 우리가 이해하기 어려운 그 놀라운 사랑 때문에 우리가 구원받는 것입니다. 그 온전한 사랑이 우리의 생명을 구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원받는다는 것은 단지 내가 지옥 안 가도 된다가 아니라 이제 하나님의 그 사랑 속에 들어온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온전한 사랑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게 되고, 우리도 하나님의 그 온전한 사랑으로 살아가는 새로운 사람이 되게 하신 것이고, 우리에게 그런 변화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수를 통해 구원하시는 것은 이미 공개되어진 비밀이고 또 그것이 신비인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그런 사랑으로 살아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그 사랑 속에서 살아갑니다. 그러기에 사랑한다는 것이 얼마나 놀라운 일인지 우리는 그것을 깨닫고 우리도 기꺼이 예수를 따라 십자가를 지고 가는 사람들. 예수님은 예수님이 십자가를 졌고 우리는 우리 자신의 십자가를 지고 가는 것입니다. 나에게 주어진 그 십자가, 그것은 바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는 것, 그것이 바로 내가 지고 가야 하는 십자가입니다. 그 십자가를 담대하게 지고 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제 우리는 점점 믿음의 삶을 살게 하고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이 복음으로 너희를 능히 견고하게 하신다. 그래서 우리가 더욱더 믿음 있고 하나님 닮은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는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계시되어진 이 복음의 말씀, 이것을 잘 배우고 익히고 체험하고 내 삶에서 이루어져 갈 때 우리는 더욱 믿음 있는 사람, 예수 닮아지는 사람, 예수님과 같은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같은 사람이 되는 것, 이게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이유이고 또 우리를 바라보시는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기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그 기대에 못지않는 멋진 사람들, 복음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 참 놀라운 일이라 우리의 그저 상식으로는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 놀라운 일을 하셨고 그 덕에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 속에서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우리의 삶을 벅찬 감동으로 살아가게 하는지 우리에게 더욱더 체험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도 예수님을 따라 내가 지고 가야 할 십자가를 지고 담대히 걸어갈 수 있도록 은혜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